샬롬 할렐루야. 우리를 불꽃 같은 눈동자로 지켜주시며 동행해 주시며 축복 가운데로 인도하여 주시는 사랑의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께 모든 감사와 영광을 높이 올려드립니다. 아멘. 모든 일에 완전하시고 온전하시며 아름답고 아름다운 주, 모든 것을 갖고 계시며 모든 것을 운용하시고 아름다운 빛 자체로 홀로 계셨던 주, 모든 것을 이루심을 찬양하리이다. 품으신 뜻대로 깊고 비밀한 것들 하나하나를 세세하게 보이시고 아름다운 만물을 창조하사 창조된 만물을 보시고 심히도 기뻐하시며 그 마음에 감동을 받으시고 웃으시는 주의 아름다움을 찬양하리이다. 아름다운 꽃들과 짐승들과 새소리 가운데에도 창조주의 마음이 담겼나이다. 흙 하나 모래 하나 먼지 하나에까지도 창조주의 뜻하신 바가 담겼나이다. 모든 것을 섭리대로 이루신 주를 찬양하리이다. 모든 것을 섭리여 섭리대로 이루신 주를 찬양하리이다. 이루시는 완성이죠. 완료. 정녕 홀로 계시어도 빛나시며 온전하시고 아름다우심에도 우리를 지으시고 우리를 만드신 창조주를 찬양하리이다. 아름다운 꽃잎 속에 그 뜻을 새기셨고 아름다운 별들과 해와 달 속에 그 의미를 담아 놓으셨네. 아름다운 자연을 만드시고 그 모든 것이 법칙대로 운행하게 하시었네. 작은 것 하나하나에도 의미를 두시어 만물을 지으신 그 손길을 찬양하리이다. 뜻과 섭리를 이루시기 위하여 하나하나를 아름답게 만드신 주를 찬양하리이다. 찬양하리이다. 홀로 계셔서 빛으로 온 우주를 운행하시고 아름다운 소리로 그 넓고 광활한 공간을 울리신 주, 섭리와 뜻이 계시어 그 마음을 담아 하나하나를 만드신 창조주를 찬양하리이다. 아름다운 풀과 아름다운 꽃과 꽃잎 한 장에도 아름다운 마음을 두셨나이다. 작은 새의 소리에도 짐승들의 모습 속에도 주의 마음을 담아 놓으셨나이다. 작은 바위 하나에도 주의 뜻을 새겨 놓으셨나이다. 이렇게 이루신 주를 찬양하리이다. 창조주의 이름을 찬양하리이다. 하나님의 뜻하신 바 인간 경작을 이루시기 위해 오랫동안 참으시는 그날들이 있기 이전에 이 모든 일들을 행하셨나이다. 이 모든 행하신 일로 인해 즐거워하시며 기뻐하시며 감동 얻으신 주를 찬양하리이다. 창조주의 뜻이 있어 우리가 탄생했으며 이처럼 많은 것들이 탄생하였음이나니 주의 이름을 찬양하리이다. 주의 능력이 온전하심을 찬양하리이다. 아멘. 사도행전 사 장 십이 절 다른 이로서는 구원을 받을 수 없나니 천하 사람 중에 구원을 받을 만한 다른 이름을 우리에게 주신 일이 없음이라 하였더라 하였습니다. 제가 빌립보서 읽기 시작을 했는데요. 빌립보서 이 장 십 절요. 내가 그리스도와 삼 장인가요? 삼 장인 것 같죠? 내가 그리스도와 그 부활의 권능과 그 고난에 참여함을 알고자 하여 그의 죽으심을 본받아 어떻게 해서든지 죽은 자 가운데서 부활에 이르려 하노니 내가 이미 얻었다 함도 아니요 이미 얻었다 함도 아니요 온전히 이루었다 함도 아니라. 이미 얻은 것도 아니고 온전히 이룬 것도 아니에요. 우리는 미완성으로 천국에 올라갑니다. 완성된 거는 아름다운 것이고 우리가 성결된 거 완성된 거죠. 또 인생은 미완성이라 하셨어요. 오직 내가 그리스도 예수께 잡힌 바 된 그것을 잡으려고 달려가노라. 뒤로 후퇴하는 것도 아니고 머뭇거리는 것도 아니고 천천히 가는 것도 아니고 달려간다고요. 이게 사도 바울이 그래서 이십사 장로의 수석 장로입니다. 그것을 잡으려고 달려가는데 내가 그리스도 예수께 잡힌 바 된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에게 어떤 것을 주시는 거죠. 잡힌 바 된 그것을 잡으려고 달려가노라. 형제들아, 나는 아직 내가 잡은 줄로 여기지 아니하고 오직 한 일, 즉 뒤에 있는 것을 잊어버리고 앞에 있는 것을 잡으려고 표대를 향하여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이 위에서 부르신 부름의 상을 위하여 달려가노라. 우리도 달려가야 됩니다. 지치지 말고요. 그러나 또 여유 있게. 그러므로 누구든지 우리 온전히 이룬 자들은 이렇게 생각할지니 만일 어떤 일에 너희가 달리 생각하면 하나님이 이것도 너에게 나타내시리라. 오직 우리가 어디까지 이르렀든지 그대로 행할 것이라. 또 저도 그리스도 예수께 잡힌 바 된 그것을 잡으려 달려가노라. 그 말씀에 오늘 이제 읽은 말씀이고요. 음, 요한복음 십오 장 십삼 절에 요한복음 오 장, 오 장, 아, 요한복음 십오 장, 십오 장 십삼 절에 사람이 친구를 위하여 자기 목숨을 버리면 이보다 더 큰 사랑이 없나니.
너희는 내가 명한 대로 행하면 곧 나의 친구란가. 친구를 위하여 자기 목숨을 버리면 이보다 더 큰 사랑이 없나니. 어제 음 제가 집회에 좀 저는 이제 처음 가는 장소이기 때문에 위치도 알아봐야 되고 그 주변 상황도 좀 살펴야 되고 해서 좀 일찍 갑니다. 카트 올리고 이제 차가 일찍 왔어요. 그러니까 두 시간 빨리 갔어요. 세 시 집회인데 한 시 도착을 했습니다. 그리고 나서 일단 장소를 알아봐야 되니까 어디서 집회하는가 이제 갔더니 이미 완벽하게 깔끔하게 정리정돈 싹 한 상황에서 시간만 기다리고 계시더라고요. 그 모습 굉장히 아름다웠어요. 그래서 그 위치는 이제 파악을 해놓고 이제 어디 이제 음, 말씀도 들을 겸 해서 한적한 곳이 있나 갔더니 옆에 공원 비스름한 게 있더라고요. 가봤더니 전 처음 간 곳이었습니다. 전쟁 기념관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그 앞에 분수대에 있어서 그 이제 말씀 들으면서 있다가 있다 그 안에는 안 들어가 보고 근데 그 주변만 둘러봤어요. 그랬더니 어, 마음이 찡한 그런 부분이 있더라고요. 외국에 그 우리나라 파병돼서 목숨을 잃은 그런 분들이 이렇게 쭉 기념하는 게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집회에 참석을 딱 하면서 음 이제 태극 이제 국민 의례 있고 태극 우리나라 애국가 부르잖아요. 이렇게 딱 부를 때 어, 하나님께서 저한테 이제 앞에 있는 것을 달려가노라, 아까 이제 읽어드린 말씀이 있죠. 오늘 마치 이 말씀을 제가 오늘 읽었는데, 표대를 향하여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이 의에서 부르신 부름의 상을 위하여 달려가노라. 이 말씀대로 아버지께서 이제 감동함 속에서 그래요. 이 나라는, 우리나라는, 대한민국은 외국에서 파병해서 전쟁 때문에 죽었잖아요. 그들이. 그들이 생각을 해요. 하나님 입장에서 생각을 해보세요. 알지도 못하는 그런 나라에 파병이 돼서 전쟁을 치러서 목숨을 잃은 분들이 얼마나 많아요. 그들의 핏값이 있어요. 그래서 아버지께서 그래서 천국에 가면 그들 영혼들을 뭐 이제 오시라고 해서 잔치를 베풀어 주겠느냐, 위로를 해 주겠느냐, 저한테 그러시더라고요. 예, 알겠습니다. 그러겠습니다. 하나님은 그들의 핏값을 갖고 계세요. 그래서 그 한 영혼 한 영혼 다 기억을 하시는 겁니다. 그들이 뭐 어떻게 죽었, 죽었을 때 하나님을 찾았을 거 아니야. 신을 찾았을 거 아니에요. 그러시면서 아까 이 말씀을 또 떠올려 주셨어요. 친구를 위하여.
십삼 절이죠. 사람이 친구를 위하여 자기 목숨을 버리면 이보다 더 큰 사랑이 없나니 여기에 해당한다. 이런 말씀을 이제 주시면서 그 영혼들 천국에 가면 이제 제가 이제 자리에 앉았잖아요. 그러면 이제 누구 뭐 결제 받을 게 없잖아요. 제가 내가 어떤 이제 있으면 누구한테 결제 받을 거 없잖아요. 하나님이 오더하시면 그대로 제가 이제 명하면 천사장한테 명하면 됩니다. 그럼 천사장이 알아서 다 명단 작성해서 그분들 오시게 합니다. 그러면 이제 잔치 배설도 하면 천사들이 다 해서 이제 잔치 배설을 하는 겁니다. 연회 배설을 하는 거지요. 그래서 그들을 위로해 주겠느냐, 그런 이제 또 은혜를, 그런 제가 해야 될 일을, 천국에서 해야 될 일을 하나님께서 이제 알려주셨지요. 예, 그랬, 예, 알겠습니다 해서 저 감동으로 이제 받으면서 받으면서 우리나라 대한민국 그냥 이루어진 게 아니라고요. 그 많은 사람들이 핏값으로 이루어진 그런 나라인데, 그들이 와서 희생해서 치른 나라인데, 그래서 구해진 나의 나라인데 어떻게 그렇게 쉽게 그 악한 것들이 조작하는 데 넘어갈 수 있겠느냐는 거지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차차차 이제 그 보병, 복병들을 준비해 놓으셨다가 예, 쓰시는 것이고요. 그러면서 이제 태극기 애국가 부를 때 그 태극, 태극은 이제 음양에 좋은지 그건 알고 있었어요. 그래서 빨간 거는 이제 태양이고 파란 거는 바다다. 그래서 빨간 거 파란 거 섞으면 보라다. 이제 그런 것을 은혜를 주신 적이 있지요. 그래서 우리나라 대한민국 하나님이 보호하사 그렇게 된, 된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우리 이미 이루었다는 것도 아니고 온전히 이루었다는 것도 앞에 있는 걸 표대를 향해서 달려간다 하잖아요. 저 또 하나님께서는 저한테 항상 마음에 품으셨죠. 품으셨다가 이때 되면 내가 저 아이한테 명해야 되겠다. 저 아이한테 부탁을 해야 되겠다. 마음을 품으셨지요. 그리고 이제 용산이라는 곳이 용, 이 소리도 아니, 아닙니다. 저 소리도 아닙니다. 용각산은 소리가 나지 않습니다. 그 이제 소리가 나지는 용각산은 그게 천식이라고 했죠. 하나, 하늘의 양식, 하늘의 양식인 거잖아요. 천식. 그 이제 저한테 또 주신 거죠. 거의 각자만 빼면 용산인 거고요. 용의 산인 것이고요. 어제 저한테는 그런 이제 오더를 내려주셨죠. 하나님도 기다리고 계셨던 거죠. 그분들의 거기서 많은 사람들이 와서 이제 그분들 외국인들도 오시면 꼭 거기 들리잖아요. 그럼 그들이 한 영혼 한 영혼 죽었을 때 천사들은 다 기록이 되어 있, 있단 말이죠. 다 저장을 해놓고 있어요. 또 이스라엘은 이스라엘 나름대로 그렇고 저는 제가 대한민국에 머물러 있으니까 하나님은 다 차곡차곡 해놓으셨다가 어제서 그 집회 참석했을 때 그런 은혜를 이제 아버지께서 저한테 내려주신 거고, 또 각자 받은 은혜는 그 각자 받은 은혜대로 간직을 하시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주께서 호령과 호령과 천사장의 소리와 하나님의 나팔로 친히 하늘로 쫓아 강림하시리니 그리스도 안에서 죽은 자들이 먼저 일어나 그 후에 우리 살아남은 자도 저희와 함께 구름 속으로 끌어올려 공중에서 주를 영접하게 하시리니 그리하여 우리가 항상 주와 함께 있으리라. 그러므로 이 여러 말로 서로 위로하라. 데살로니가전서 사 장 십육에서 십팔 절입니다. 아멘. 오늘도 저희들은 서서히 여유 있게 투영, 동승, 신합으로 총총히 금과 옥조입니다. 오늘도 저희들을 성령의 불단과 천군 천사와 주님의 불꽃 같은 눈동자로 지켜 보호하여 주시는 사랑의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께 모든 감사, 영광, 찬송, 찬양 높이 올려드립니다. 사랑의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만이 홀로 영광 받으시옵소서. 아멘.